안녕하세요. 명상하는 작가 명작입니다. 높이 나는 새가 가장 멀리 본다 라는 책 속 구절이 유명 소설이기도 하죠. 오늘 소개해드릴 소설은 갈매기의 꿈입니다. 조나단은 갈매기입니다. 하지만 하루하루 먹이만을 걱정하는 친구 갈매기들과는 조금 다르죠. 삶은 분명 그것 이상의 이유가 있을 것이라고 믿는 조나단은 오늘도 열심히 나는 법을 연습합니다. 자유, 행복, 그리고 자아실현을 위해 열심히 연습하는데요. 그런 조나단을 주위 친구들은 따돌리고 추방시켜버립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조나단은 포기하지 않고 수련하고 수련해서 끝끝내 자신만의 비행법을 터득하죠. 다른 갈매기들의 비행을 초월하는 비행법을 터득한 것입니다. 이 책의 작가 리차드 바크는 짧은 우화 형식이지만 분명 가장 진귀한 것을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하루하루 먹고 사는 일 외에 더 중요한 것이 있지 않나요? 하고 작가는 조나단을 통해서 우리에게 묻습니다. 리차드 바크는 우리에게 꿈과 희망을 가지고 살아가야 한다는 것, 그 길에 야유나 따돌림 등의 시련이 있을 수 있지만 주인공 조나단처럼 계속 꿋꿋이 나아갈 것. 그렇게 하다 보면 원로 갈매기 치앙 만나서 비행법을 전수받는 뜻밖의 행운을 누릴 수도 있다라는 점을 알려주고 있습니다.